그래서, 아, 판테온 해야지 하고 꽂혔어.
신발 샀네.
진정한 대가 평생 배우는 법.
음. 와, 아니, 잘하는데? 창 다 막네, 실드. 창을 다섯 번 던졌는데, 한 발도 안 들어갔어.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.
야, 나 여기 간다. 녹턴 올라온다.
아, 봤어, 봤어. 삼거리, 삼거리 있어. 나, 아니, 럼블 좀 빡세다. 럼블이 카운터인가?
적은
이게, 이게 딜교가 안 돼요.
의가
녹턴 풀 뺐어. 아닌가? 둘 다, 둘, 얘도, 얘도 풀 쓴 건가?
휘둘
와, 씨, 풀 있었네. 정말. 망. 형, 나 망했어. <laughs>
후방각.
우주려
답이 없네. 미드도 죽었네.
오우야, 더블.
아니, 이거,
올라와.
아픈 기운을 새겼겠.
아, 이거 어떻게 딜교해야 돼, 이거? <laughs> 뒤에 딜교가 안 돼.
집 갔다가 라인 먹고.
어, 그럼.
힘, 자세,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. 안 보여.
완벽한 일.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.
저거 어떻게 못 잡나?
스스로를 지키시오. 알보시오.
와, 씨. 그냥 가야겠다. <laughs> 싸움이 안 되네.
음,
변수. 위에 알이 조심.
시작하겠어. 날 보고 배우고.
자,
이제 유인할게.
안 들어와?
씨. 들어갈라 했는데 피가 없었어.
다만 들지 않겠어.
나 죽고 있어, 괜찮아. 이게 오는 거 없어. 아, 이거 주포 안 샀으면 죽었네.
진정한 평생 배우는 법.
아, 신발까지 샀구나.
<clears throat>
어쩌, 어쩐지. 마저 팔십사 렙이니까 너무 늦는데. 죽겠는데? 아, 너무, 너무 아니라는 그런.
남 탓을 좀 돌리고 싶어.
나 죽고 있지.
모두
말 좀 잡아줘. 아니, 왜 이렇게 약해, 카사디? 아,
선생님 막, 차- 맞아치려고.
잘 쓰면 bottom은 안 졌어.
안내하겠어.
딱 봐도 이거. 뭐. 근데 나 솔직히, 형 그 다음 템에 막 스테락 하잖아. 스테락보다 얼건이 더 나아. 다 잡아. 그냥 럼블 가도 궁 없어? 어, 잡겠네. 럼블 궁 없어. 럼블 궁 없어. 안 졸아도 돼. 어, 펜타다. 어? 나 이거 믿어볼게.
와, 그 와중에,
형. 좀 유리한.
어, 될 것 같아.
그렇지.
아,
우주는
오늘 칠라나 본데? 와야겠네. 형이 용쳐서 일단 스택 푸시해. 응.
나 시야 안 보여. 앞에 공 박을게.
야, 이거 매드무비다, 매드무비. 매드무비야, 진짜.
아, 나 못 봤어. 이거, 뭐, 아, 나, 나 밀게, 형 바로. 아, 나만. 이거 먹고 바론까지 먹어. 아니, 도로 불가려서 안 보여가지고 그냥 계속 생각하고 있어.
나 좀 아직.
그럼 돼. 나 그건 잘 써. 정, 정화랑 숨. 근데 일단 뭐, 뭐 이상한 거 맞으면은 생각나지 않아? 숨? 아, 써야지. 내가 시, 스킬 뺄까? 걔 궁 없어, 아리. 아리 존나 더 없어. 나, 나도 궁 뺐어. 내가 몸 대줄. 아, 뭐야. 내, 내 목숨도 끝날 것 같아. 내가 아리 꿍캉 뺄까? 뺐어.
뭐야, 나. 왜안 죽여?
이러면 나도 죽는데? 나 마나가 없어. 아, <laughs> 씨발. 뭐야, 왜 살려줘? 아, 시간 많이 끌어.
갑자기 두 개 밀었어.
아, 형, 마, 피가 없었구나. 그냥 황할 때 단단히 화장이야, 빨리. 잡았다. 어? 펜타인데, 이거? 펜타 맞지? 성공.
아, 이거, 아, 그냥 거들어.